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지난 시간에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그냥 비교 연산이 아니고 패턴을 비교하는 그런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패턴을 비교할 때 사용될 수 있는 그 연산자가 like, 그 다음에 여기 퍼센트 기호, 그 다음에 underbar가 있는데요. 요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여러분들이 패턴을 비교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패턴을 비교한다는 말이 무엇인지 지금 잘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 봅시다. 저희가 회원 중에서 박씨 성을 조회하고 싶어요. 이 박씨 성을 조회하시라고 하는 말은 달리 말하면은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길동도 되고 그 다음에 뭐 박으로 시작하는 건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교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다행스럽게도 위에 보시면은 이게 퍼센트가 있습니다. 퍼센트가 그 asterisk 문자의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조회를 할 때 박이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이제 박은 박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 asterisk 문자 들어가면은 아무거나 와도 된다는 거예요. 임의의 문자가 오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와, 그러면은 저희가 검색이라는 걸 할 수 있는 거예요. 박이 들어가고 있는 맨 앞에 박으로 시작하는 문자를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이걸 비교할 때 이퀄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이 이퀄 연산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패턴 기호를 사용하게 되면 얘를 asterisk 문자를 사용하지 않고요. 정말 박하고 퍼센트가 들어간 것과 일치하는 것을 이름에서 찾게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겠죠. 이거를 패턴으로 하려면 이퀄이 아니고 반드시 이 like라고 하는 걸 이용해야 돼요. 그래서 박으로 시작하는 그러한 문자열을 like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이런 형태의 패턴으로 시작하는 이런 것 같은 그런 이름을 찾아라. 이런 것 같은 이런 것 같은 이름을 찾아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자꾸 비교할 때 요거는 기억나는데 이거를 like로 안 하고 이퀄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잊지 마시고요. 반드시 패턴을 비교할 때는 like로 한다. 자, 한번 실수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notice를 비교할 때도 그걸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것은 이름으로만 했지만 실습할 때는 다른 테이블을 이용하도록 할게요. select 해가지고 별표 notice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검색을 합니다. 자, 이렇게 검색하게 되면은 이 타이틀이 있는데 이 타이틀에서 저희가 패턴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타이틀 해가지고 여기서 like라고 하는 걸 쓰는 거죠. 어떤 거 쓸 거냐면은 자, J라고 하는 키워드로 시작하는 그러한 타이틀을 찾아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J로 시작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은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자, 그 J로 시작하는 그런 제목을 갖고 있는 게시글 검색하자. 하나, 둘, 셋.
와, 세 개가 딱 나왔어요. 와, 멋지다. 자, 그런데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를 이퀄로 쓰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딱 J 퍼센트라는 그 문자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오는 게 없겠죠. 그죠? 자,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시고요. 자, like라고 하는 연산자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패턴 기호를 사용할 수 있다. 꼭 기억하시고, 그렇다면 이 퍼센트라는 녀석은 문자 몇 개를 의미하는 거냐면은 한 글자 이상을 우리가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자릿수를 한정한 그런 패턴을 비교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될 수도 있죠. 제 박씨 성이고 이름이 외자인 그러한 그 회원을 조회하시오. 그러니까 뭐 박 땡땡땡땡 이거 안 되고요. 박 땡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런 형태의 이렇게 asterisk 문자가 있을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언더바예요. 자, 여러분들 만약 원하시면은 자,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는 이름을 찾고 싶다 그러면은 박 언더바 언더바 하시면 되겠고, 외자를 찾겠다라고 하면 박 언더바 하시면은 얘와 똑같지만 자릿수를 한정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오면은 제이디비씨란 이렇게 돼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자, 그럼 우리가 J로 시작하는 것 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그러니까 총 열한 개니까 이거를 찾겠다라고 하면은 열한 글자에 해당되는 것만 검색이 되는 거예요. 와, 그렇구나. 자릿수를 한정해서 검색해야 하는 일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퍼센트가 아니라 언더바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연산자 세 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았으니까 간단하게 연습을 좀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어, 질문 아닌 질문을 할 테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query를 한번 작성하신 다음에 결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씨 성을 제외한 회원을 조회하시오. 그러니까 회원 중에서 박씨 성을 제외한, 그러니까 박씨 성을 제외한 거니까 부정연산자가 사용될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들은 그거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먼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 초 셀게요. 하나, 둘, 셋. 이 like절 앞에다가 not을 쓰시면 됩니다. like 앞에 not을. 자, 어떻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예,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더 낼게요. 음, 이름에 이제 도자가 들어간 거예요. 자, 이거와 좀 다르죠. 이거는 박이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거지만 얘는 그게 아니라 도라는 글자가 앞에 있을 수도 있고 뒤에 있을 수도 있고 가운데 있을 수도 있도록 그렇게 검색을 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니까 도가 어디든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 문자 안에서. 자, 저희가 배운 내용 안에 있습니다. 배운 내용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약간 응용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삼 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퍼센트를 꼭 한 번만 쓰는 게 아니라 앞뒤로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게시글의 제목을 검색을 할 때 이런 식의 패턴을 많이 쓰죠. 자, 그럼 이런 형식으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자, 게시글에서 여러분들이 제이디비씨라고 하는 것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디비라고 하는 것이 들어간 것을 찾고 싶다. 그러면 일단 그 게시글 내용 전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실행할 때는 이렇게 범위 블럭을 한 줄 안에서 일부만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컨트롤 엔터를 치시면은 예, 그것만 실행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 전체를 대상으로 그냥 눌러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까딱하다간 전체가 다 실행되는 경우도 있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선택하시고 실행하는 게 좋겠고요. 음, 지금 현재 게시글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목 중에서 그 디비가 들어간 걸 찾아보고 싶다. 디비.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여기다가 디비라고 쓰는 거예요. 근데 디비가 들어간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 디비가 뒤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앞에 들어갈 수도 있고 가운데 들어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은 디비가 들어간 걸 찾아주죠. 하나, 둘, 셋. 세 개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어, 잘 찾아지죠. 자, 그러면은 자, 제이에스피. 자, S가 들어간 걸 찾아볼까요? S가 들어간 게 아마 다른 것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서비스하고 여기 제이에스피에서 S. 와, 검색 잘 되네요. 그죠? 자, 저희가 그 제목 검색을 할 때 이런 식의 패턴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응용 프로를 개발할 때 이 query 많이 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패턴을 이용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 패턴을 좀 더 정밀하게 검색할 수 있는 그러한 정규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